우리 회계사, 세무사 들어보셨죠? 관세사 엄청 생소할 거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 해외에 있는 기업들이 수출입을 하잖아요. 유선상으로만 이야기하다가
전달을 받고 그러면 저희가 그 상황에서 또 이제 다른
1차, 2차로 시험이 나눠지는데 1차는 객관식, 2차는 백지를 16페이지를 줍니다. 그러면은 백지에다가 그런 글을 쓰는 주관식인데,
얼마 정도 버는지를
돈 많이 버는 직종 중에 하나로 관세사가 많이 떴어요. 많이 떠났습니다. 실망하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 마일스톤 합동관세사무소의 장요한 관세사이고요. 저희 거래처인데 포워더 모락스라는 포워더 콘솔사에 잠깐 미팅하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관세사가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지.
우리 회계사, 세무사 들어보셨죠? 관세사 엄청 생소할 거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 해외에 있는 기업들이 수출입을 하잖아요. 관련하여 발생하는 업무가 많습니다. 수출 신고, 수입 신고, 그다음에 그렇게 또 신고에 수반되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법적인 이슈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해결해주는 전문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회사는 어떤 회사인 건가요?
여기는 이제 모락스라는 포워더 회사인데요. forwarder라는 것도 생소하실 거예요. 요새 알리 많이 쓰시니까 알리에서 사도 택배로 오고, 근데 forwarder가 국제 간의 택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수출입 기업이 수입하는 거는 물건이 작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좀 큰 경우도 많고 많잖아요, 볼륨이. 그런 것들을 운송할 때 매우 복잡하거든요. 그 전반적인 운송 과정을 책임지는 물류 운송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관세사님께서는 여기에 왜 오신 건가요?
수출입 기업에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게 물류 운송이잖아요. 그러니까 관세사와 forwarder는 늘 같이 협력하는 저희 이제 협력사 중에 한 회사를 오늘 미팅하러 방문하러 왔습니다.
아, 미팅하러 가자라고 하는.
네, 들어가시죠. 네. 자, 먼저 회의 중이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유선상으로만 이야기하다가 또 찾아뵙게 된 이유는 요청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새 또 이란 전쟁 뭐 이슈 있었고 최근에 좀 잠잠해지긴 했지만 호르무즈 해협 뭐 봉쇄한다 이런.
전달을 받고 그러면 저희가 그 상황에서 또 이제 다른 대안 루트를 찾거나 다른 서비스로 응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파주 중에 플라스틱 업체가 있는데 플라스틱은 아무래도 그 물건 자체 가격보다는
서비스의 중단이 생기거나 이미 가고 있는 이제 컨테이너선의 문제, 또 유조선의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라는 거에 대한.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
여기는 어떤 회사인 거예요?
네, 저희는 1987년도에 설립한 LCL 혼재 전문 업체고요. 해상 수출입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항공도 저희가 수출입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부산 신항만에 자체 창고를 이제 3개 갖고 있는데 MST 스트리파크라는 자산 물류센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forwarding 회사라고 제가 들었는데 혹시 forwarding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
네네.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두바이 가는 이제 정기선 화물에 대한 컨테이너를 저희가 받아서 그 안에 이제 혼재하는 작업, 여러 화물을 이제 같이 이제 하는 이제 합승 같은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원래 이렇게 회의가 좀 많이 하고 다니시는 건가요?
매일 사실 forwarder랑 통화하면서 업무를 하는데, 오늘 찾아왔던 이유는 최근에 국제정세 너무 안 좋고 미국의 상호관세나 뭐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봉쇄한다라는 그런 국제정세들로 인해서 막 유가 변동이 있고 어려움들이 많다 보니까 요새 많이 전화가 와요. 저희가 관세에 대해서만 막 이렇게 한정해서 안내 드린다기보다 저희 너무 좋은 협력사가 있으니까 같이 얘기하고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 찾아내고 저희 클라이언트들한테 찾아가서 이야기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회의는 끝나신 건가요?
오늘 회의 끝났고 이제 또 저희 아까 회의 중에 잠깐 나왔던 플라스틱 업체 저희 클라이언트 또 만나러 가야 됩니다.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건가요?
서울세관 잠깐 들리려고 하는데요. 세관이라는 게 그거예요. 입출항을 관할하는 범죄와의 전쟁이었나요? 그 최민식 씨가 네네. 그분이 세관 공무원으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서울세관에 들어가는 이유는 계장님을 좀 만나러 가야 되고 거기 담당하시는 분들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또 만나는 이유는 저희 화주 때문이겠죠. 기업 고객 중에 한 화주가 환급 관련해서 좀 이슈가 발생해서 그 관련해서 좀 요것들을 저희가 진행해야 될지 그런 사안들을 논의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관세사라는 직업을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대학과에 무역학과라고 있습니다. 제가 무역학과거든요. 자연스럽게 우리 과에 관세사라는 직종이 있다. 관세사는 그 자격증 라이센스를 땀과 동시에 개업을 할 수 있는 권한들, 국가에서 부여하는 그걸 보통 이제 한국 사회에서는 8대 전문직이라고 합니다. 변호사, 변리사, 관세사, 회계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노무사, 법무사 이렇게 8개를 보통 8대 전문직이라고 하는데,
관세사라는 게 되게 라이센스를 따기 어려운 직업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많이 어려우셨나요?
네.
첫 번째 시험 보고 보통 1년에 한 번 시험이 있거든요. 1차, 2차로 시험이 나눠지는데 1차는 객관식, 2차는 백지를 16페이지를 줍니다. 그러면은 백지에다가 그런 글을 쓰는 주관식인데 그걸 3년 차에 붙은 거죠. 시험을 치른 지 3년 차에. 객관적으로 말해서 물론 변호사, 변리사 이런 것들이 어려운데 아무래도 관세사가 관세법이나 대외무역법, 외국환거래법, HS 코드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는 매우 어렵습니다.
장수생도 있을 정도라고 하면은 사실상 그냥 다른 여느 전문직이랑 비슷하게 어렵다는 거 아닌가요?
비슷하게 어렵다 하기에는 자존심이 상하죠. 그 8대 전문직 중에 제 생각에는 상위권에 속할 정도로 어렵습니다. 실제로 저는 물론 이제 제가 머리가 막 그렇게 뛰어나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타이머를 놓고 쟀거든요. 화장실 가는 시간 빼고 밥 먹는 시간 다 빼고 순 공부 시간이 17시간 넘게 찍었던 적도 있습니다. 근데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그 정도로 공부 안 해도 됩니다.
시험을 치르고 준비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비용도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요. 학원도 다녀야 되고 과목이 워낙 많고, 그래서 관세사들이 그 관세 학원 시장을 또 운영하기도 하거든요. 돈이 뭐 과목 하나 강의 듣는다 그러면 제 기억에 뭐 한 45만 원 막 이랬었으니까. 근데 너무 오래돼서 벌써 한 15년 정도 전 일이니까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관세사 같은 경우에 전문직이지 않습니까?
네.
관세사도 혹시 그런 워너비 같은 법인이 또 따로 있을까요?
관세법인 중에 현재 제일 큰 데가 세인관세법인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 뭐 한주관세법인, A1 관세법인 이런 데가 있는데, 제가 합격했을 당시만 해도 A1이라는 곳이 업계 1위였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 면접까지 보고 합격을 해서 거길 들어갔었고, 지금은 업계 1위가 세인 관세법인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마 합격한 분들은 그런 곳에 또 가고 싶어 하겠죠. 근데 이제 관세법인도 있는데 회계법인에서도 관세사들을 채용을 합니다. 회계법인이 또 이름이 멋있잖아요. 뭐 딜로이트, KPMG, 삼정 뭐 이런 곳이 있는데, 법무법인 율촌 같은 데서도 관세사들을 채용을 해요. 근데 굉장히 적은 수로 뽑죠. 거기 들어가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일단은 말만 들어도 또 그 사회 초년생일 때 멋져 보이잖아요. 이제 초년생인데 내가 딜로이트 다닙니다, 율촌에 다닙니다, 이제 이런 말을 들으면 또 멋지기도 하잖아요. 그땐 또 그게 낭만이 있을 때니까.
전문직 같은 경우에는 어쏘 변호사라든지 약간 그렇게 신입들, 그리고 회계사 같은 경우에도 들어가서 이제 뭐 수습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 관세사도 그런 제도가 또 있나요?
네네. 아, 맞아요. 네. 수습 기간을 반드시 거쳐야만 정식 관세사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관세사회에서 주관을 하기 때문에 수습 기간을 아마 1년으로 알고 있어요. 근무하는 곳에서 수습을 받았다라는 증빙을 관세사회에 제출해야만 이제 관세사 등록증 정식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 개업이 가능한 거고.
기업 가능하죠. 저는 1년 10개월 있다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빨리 나왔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사업을 하고 싶어 했었어요. 아마 슘페터라는 사람이 썼던 글인 것 같은데, 모든 기업가는 자신의 제국을 건설하려는 야망이 있다라고 했거든요. 저는 그 말에 완전히 동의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렸을 때부터 내가 사업을 하고 싶었다 했고, 그게 바로 개업을 할 수 있으니까 금방 나와서 개업을 했죠. 실제로 개업을 할 수 있는 관련된 업무를 그 A1이라는 곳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해외 컨설팅만 하느라고 1년 10개월 중에 거의 절반을 해외에 있었거든요. 사실 관세사가 개업을 하려면은 그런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정말 한국에 있는 중소기업들 만나고 한국에 소재하고 있는 기업들을 만나면서 실제 통관 업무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 업무를 하나도 안 하고 개업을 해서 맨 땅에 헤딩을 세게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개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10년 된 것 같아요. 이제 지금 돌이켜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막무가내로 무대뽀로 나갔나 어이가 없을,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왜냐면 저희 동기들이나 제 주변에 개업하는 친구들은 다 어느 정도 준비를 하거든요. 저는 준비라고는 일절 안 하고 나는 개업한다 라고 했거든요. 실제 개업하고 프로그램조차 못 다뤘습니다. 그래서 수출신고 하나를 실제 실무를 진행하는데 제가 3시간 동안 막 걸렸어요. 원래 저희 직원들 들어가면 5분이면 하거든요. 5분 <laughs> 걸리면 할 일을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으니까. 후배 관세사님들이 보신다면은 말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보통 관세사분들이 얼마 정도 버는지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돈 많이 버는 직종 중에 하나로 관세사가 많이 떴어요. 제가 공부를 할 당시만 해도 그거에 낚여서 관세사 시험 준비했던 많은 친구들이 많이 떠났습니다. 실망하고. 얼마 버는지 사실 제가 알 수가 없는 게 편차가 너무 큽니다. 근데 관세사로서 어떤 관세법인이나 사무소 이런 데 근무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적게 벌 거예요.
잠시 후 원주로 141길 방면.
그 적게의 기준이 좀 또 다를 수 있지만.
처음에 이제 입사를 하셨잖아요. 대형 법인에.
네.
그러면 거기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버셨나요?
잠시 후 왼쪽에.
2년차 때 실수령으로 받은 게 300이 안 됐을 거예요. 전문직인데 그렇게 못 받았고, 사실 세전 금액은 뭐가 중요합니까? 세후 나의 통장에 꽂히는 금액이 중요하죠. 세상의 모든 건 영업이잖아요. 영업을 잘하는 사람이 개업을 하든 또는 직장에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영업을 잘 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또 인센티브나 이런 데 반영이 되겠죠.